자, 오늘 살펴볼 코인은 아비트럼 되겠고요. 정말 징그럽게 내려꽂은 코인 중에 하나인데 제가 관심 있게 봤던 코인 중에서 얘가 하락률 일 위인 것 같습니다. 물론 최근에 나왔었던 이 반등세가 나쁘지는 않았는데 그 전까지는 얘 진짜 어디 아픈가 싶을 정도로 참 많이 내렸죠. 근데 이 최근에 큰 반등 나왔을 때가 바로 언제죠? 씨브이이엑스의 칠백만 달러 투자 유치, 이 호재에 대한 선반영으로 많은 회복세를 보였고요. 지금 현재 자리에서는 좀 더 옆으로 시간 조정 받으면서 이 매물대 형성만 잘해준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위로 올라갈 수 있는데, 왜 확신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냐? 뭐 투자 유치 성공해서 그렇다? 아니에요. 차트가 지금 더 이상 떨어질 데가 없습니다. 왜냐면은 이십삼 년 이때가 십이월 달인데 이때 지지선까지 터치를 하고 올라왔기 때문에 이제는 진짜 더 이상 떨어질 자리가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지금 대부분 물려 계신 분들이 이 자리, 여기가 이천삼백 원에서 이천사백 원, 여기 매물대가 바닥이라고 생각하고 많이들 들어오셨을 텐데 현재 자리에서는 많이들 해탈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지금 여기서 혼자 생각해가지고 섣불리 대응하지 마시고 현재 제가 운영 중인 이 구독자 전용 소통방으로 오시면은 아비트럼 매수가, 매도가, 타점 전부 공유드리면서 대응 방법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아래에 나와 있는 번호로 숫자 오 번 보내주시면은 구독자분들은 백 퍼센트 무료로 소통방 참여 가능하고요. 아비트럼 뿐만 아니라 이 신규 종목 타점까지 정확하게 짚어드리고 있으니까 오셔서 같이 공유받으실 수 있는데, 최근에 제가 매수 신호 드렸던 이 비체인, 비체인 같은 경우에는 전량 수익 실현을 했고요. 이뿐만 아니라 포지션 진입한 종목은 계속해서 언급하면서 차트 관점까지 설명해드리고 있으니까 초보 코린이 분들은 오셔서 올바른 매매 습관 가지기 딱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뿐만 아니라 단기적인 관점에서 오를 수 있는 코인들 전부 선별해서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아라, 그리고 왜 오를 수 있냐, 이거에 대해서 낱낱이 설명해 드리고 있으니까 오셔서 정보 받아가시면 되겠고요. 돈 들거나 어디 가입 요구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오셔서 편하게 보기만 해도 큰 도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이렇게 소통방 와서 같이 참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에 나와 있는 번호로 숫자 오 번 보내주시면은 구독자 전용 소통방 링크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전체 창 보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 아비트럼 같은 경우에는 가장 많은 저항선을 보여줬던 이 여기 윗라인 삼천 원대 라인하고 지금 저점 라인을 이어가지고 형성해 보면은 상승 채널에서 최초로 조정받고 여기서 시간 횡보 하면서 한 번 더 고점 갱신을 해주나 싶었는데 여기서 떨어지고 다시 한번 이 고점량에서 터치해주나 싶고 여기서 이제 쭉 떨어지는 형국을 보여주고 있는데, 지금 아까 말씀해 드렸던 대로 이 채널 안에서는 어느 정도 왔다 갔다 조정폭을 보이면서 어, 얘가 움직여줘야 되는데 매물대를 일 차적으로 깼죠. 그렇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이 매물대에서 깨졌다라고 하는 거는 이 다음 매물대까지 떨어진다고 해도 이 밑에 자리는 대부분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을 겁니다. 이 아비트럼이 차트가 진짜 악질인 게 그 어느 차트도 이 이십삼 년 십이월 매물대까지 떨어진 차트가 없어요. 터치를 하더라도 대부분 이십사 년 저점으로 떨어지는 경우는 많은데 이십삼 년까지 흘러가가지고 이게 저점을 터치를 해줬다? 야, 이거는 진짜 악질이지. 지금 현재 이 볼린저 밴드 하단까지 뚫고 와가지고 바닥을 뚫고 지금 지하실, 지하실에서 지금 현재 이 맨틀까지 뚫고 지나갈 기세로 떨어지다가 현재는 반등세 보이고 여기서 매물대를 형성해 주고 있는데, 지금 이 매물대는 무조건 지켜야 됩니다. 이 매물대 못 지키면은 힘들어요. 더 이상. 아비트럼은 여기 못 지키면 거의 이제 끝이라고 보면 돼요. 끝. 예. 그때는 진짜 포기하고 다 이제 도망쳐야 되는데 그럴 확률은 진짜 거의 없다. 어, 엄청나게 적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, 일단 지금 백이십일 선하고 이격 차이가 워낙 길기 때문에 일 차적인 목표가는 이 백이십일 선 터치하는 지금 바로 이 부분 이천이백 원, 이천이백 원 선을 회복을 하면은 여기서 매물대 형성해 주면서 이 윗자리 추가 반등 노리시면 될 것 같고요. 아비트럼 같은 경우에는 현재 지금 자리가 충분히 지하실이기 때문에 현재 자리에서 잡아서 아까 말씀해 드렸던 백이십일 선 여기 보이시죠? 이천이백 원에서 이천삼백 원 이 자리 노리셔가지고 매도해도 굉장히 안전하게 가져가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매일매일 장이 가장 활발한 이 오전 시간대에 급등 코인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에 나와 있는 번호로 숫자 오 번 보내주시면은 이렇게 매일매일 오전에 팔고 나올 수 있는 단타용 급등 코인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요. 제가 십육 일날 추천드렸던 코인은 온톨로지 가스 추천드렸는데, 제가 이전에도 이 온톨가스 오르기 전에 이 두 번 정도 언급을 했는데, 왜 그랬냐면은 네오 한창 하루에 막 사십 퍼센트씩 올랐을 때 얘는 꼴랑 팔 퍼센트밖에 못 올랐어요. 그리고 중국 코인 모멘텀이 워낙 좋으니까 네오 퀀텀 놓친 사람들은 온톨로지 가스, 온톨로지 이거 두 개 분명히 순환매로 다시 돌아와서 오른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, 저 역시도 먹고 나왔습니다.
자, 그렇기 때문에 제가 추천을 드린 거고, 한 차례 큰 상승 나온 구간에서 이틀 연속 가격 조정 좀 세게 받고 십오 일날 나온 이 구간이 바로 매집봉이어서 오전에 잡으면은 굉장히 괜찮겠다 생각이 들어서 칠백육십 원 매수사인 보내드리고 팔백이십육 원에 전부 매도하고 나왔는데, 이렇게 오를 수 있었던 이유가 결국에는 오백구십 원 자리에서 지지받아주고 다시 올라왔기 때문에 회복세가 셀 수밖에 없었고, 십이 일, 십삼 일 이날 내린 거는 이 온톨가스 단일적인 문제나 중국 코인에 겹친 악재 때문에 내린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하락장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시장 자체가 문제가 생겨서 폭락한 경우에는 결국에는 뭐가 강하죠? 이 본전 저항이 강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코인 노리시면은 이때 먹기 쉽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자, 어찌됐든 이렇게 매일매일 급등 코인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아래에 나와 있는 번호로 숫자 오 번 보내주시면은 금전 요구나 어디 가입 요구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급등 코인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숫자 오 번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